화려한 조명, 터질 듯한 함성, 무대 위를 지배하는 트로트의 황제 강문경. 대중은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심장을 울리는 열정적인 퍼포먼스에 열광한다. 하지만 그 찬란한 빛이 꺼진 후 그의 진짜 이야기는 시작된다. 최근 인기 예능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공개된 그의 과거는 단순한 고난이라는 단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처절하고도 지독한 생존기이자 한 남자를 향한 눈물겨운 사랑 고백이었다. 우리가 알던 가수 강문경의 모습 뒤에는 지옥의 문턱에서 한 줄기 빛과 같았던 매니저와의 비밀스럽고도 애틋한 인연이 숨겨져 있었다. 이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니다. 이것은 생존과 구원, 그리고 두 남자의 운명적 사랑에 관한 대서사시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희망 대신 절망이 가득했던 곰팡내 나는 지하 단칸방에서 시작된다. 그가 지옥이라 명명한 그곳은 단순한 연습실이 아니었다. 한 뼘의 햇빛도 허락되지 않는 살아있는 자의 무덤이었다. 사방을 둘러싼 차가운 시멘트 벽은 그의 숨통을 조여왔고 탁하고 무거운 공기는 매일 밤 그의 폐부를 썩어 들어가게 만들었다. 그는 훗날 이렇게 회상했다. 그곳은 사람이 살 곳이 아니었습니다. 눈을 떠도 어둠, 눈을 감아도 어둠뿐이었죠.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어요. 매일 밤 이대로 질식해서 죽어버릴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연습의 압박감은 그의 영혼을 갉아먹었다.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서 그는 수백, 수천 번을 좌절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더 이상 꿈을 좇는 청년이 아니라 생기를 잃고 죽어가는 초라한 죄수였다. 나는 가끔 절망감을 느낀다라는 그의 방송 속 한마디는 당시 그가 겪었던 참혹한 심정을 축약한 것에 불과했다. 실제 그의 내면은 산산조각 나 있었고 포기라는 달콤한 유혹이 독처럼 온몸에 퍼져나가고 있었다. 세상은 너무나도 높고 자신은 한없이 작은 존재였다. 그 지옥의 심연에서 그는 서서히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다. 모든 희망이 재가 되어 사라지려던 바로 그 순간 기적처럼 한 남자가 그의 지옥에 발을 들였다. 바로 지금의 매니저였다. 그는 단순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아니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강문경에게 유일한 등대이자 구원자였다. 매니저는 썩어가는 지하의 악취 속에서 재능이라는 원석이 흙먼지에 뒤덮여 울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들의 첫 만남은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았다. 며칠을 굶어 핏기 없는 얼굴로 쓰러져 있던 강문경에게 매니저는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내밀었다. 그리고는 그의 떨리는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말했다.
문경아, 내가 너를 이 지옥에서 꺼내주마. 내가 너를 이 세상 가장 높은 곳에 세워줄게. 나를 믿어라. 그 한마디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꺼져가던 생명의 불씨를 되살린 신의 음성이었고 두 남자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운명의 계약이었다. 그날 이후 매니저는 그의 보호자이자 유일한 가족이자 흔들리는 영혼을 붙들어주는 버팀목이 되었다. 그들의 동행은 고난의 연속이었다. 하지만 그 힘겨운 시간들은 역설적으로 두 사람의 관계를 세상 그 어떤 연인보다도 끈끈하게 만들었다. 늦은 밤, 허름한 포장마차에서 나누는 소주 한 잔은 그들만의 비밀 데이트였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세상을 향한 원망을 쏟아내는 강문경의 곁을 매니저는 묵묵히 지켰다. 그것은 단순한 사업적 논의가 아니었다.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영혼을 나누는 신성한 의식이었다. 한 번은 무명의 서름을 견디지 못한 강문경이 술에 취해 길거리에서 오열한 적이 있었다. 형, 나 이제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게 낫겠어. 절규하는 그를 매니저는 아무 말 없이 자신의 외투로 감싸 안았다. 그리고 그의 등을 밤새도록 토닥이며 함께 울어주었다. 괜찮아. 다 괜찮아. 내가 있잖아. 세상이 다 너를 버려도 나는 네 곁에 있을 거야. 그 밤의 데이트는 두 사람의 관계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비즈니스를 넘어선, 형제애를 넘어선 그 무언가. 그것은 지옥 불 속에서 함께 살아남은 전우애이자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존재임을 확인하는 애틋한 사랑이었다. 미운 우리 새끼 녹화 현장. 강문경은 작정한 듯 입을 열었다. 그의 고백은 스튜디오를 순식간에 숙연하게 만들었다. 그것은 단순한 감사 인사가 아니었다. 한 남자가 자신의 인생을 구원한 또 다른 남자에게 바치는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절절한 러브레터였다. 제 매니저는 손에 아무것도 없던 시절부터 저와 함께 모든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담담하게 시작된 그의 이야기는 이내 격한 감정으로 요동쳤다. 사람들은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잘 모릅니다. 그 지옥 같은 지하에서 저는 매일 죽음을 생각했습니다. 그때 형이 제 손을 잡아주지 않았다면 지금의 강문경은 이 세상에 없었을 겁니다. 순간 그의 눈가에 이슬이 맺혔다.
카메라는 숨을 죽였고 시청자들은 그의 다음 말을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터져나온 그의 고백은 모두의 심장을 관통했다. 그는 단순한 매니저가 아닙니다. 그는 제게 친구였고 스승이었고 때로는 아버지였습니다. 피곤하고 좌절할 때마다 저를 일으켜 세워준 정신적 지주. 아니, 그는 그냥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그 어두운 시절, 저의 유일한 빛이었고 저를 살게 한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이것은 성공한 가수가 매니저에게 보내는 의례적인 감사가 아니었다. 한 인간이 자신의 구원자에게 바치는 영혼을 담은 고백이었다. 비밀 데이트 속에서만 나누던 그들의 진심이 마침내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이었다. 스포트라이트 뒤에 감춰졌던 지옥 같은 삶을 이겨내게 한 위대한 사랑 이야기가 비로소 완성되었다. 강문경과 매니저의 관계는 겸손과 감사라는 말로만 설명될 수 없다. 그것은 함께 지옥을 경험하고 서로의 피와 눈물을 핥아주며 생존한 영혼의 파트너십이다. 한 사람이 무너지면 다른 한 사람이 버팀목이 되어주고 한 사람이 길을 잃으면 다른 한 사람이 등불을 밝혀주었다. 치열하고 냉정한 연예계에서 이러한 관계는 기적에 가깝다. 매니저는 강문경이라는 원석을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그 원석을 갈고 닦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다. 그는 때로는 채찍을 드는 냉정한 조련사였고 때로는 모든 비난의 화살을 대신 맞는 방패였다. 강문경의 성공은 곧 그의 성공이었고 강문경의 눈물은 곧 그의 눈물이었다. 이러한 헌신적인 사랑이 없었다면 아무리 뛰어난 재능을 가졌더라도 강문경은 지하의 어둠 속에서 사라져 갔을지 모른다. 이제 강문경은 더 이상 지하의 외로운 죄수가 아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는 트로트의 황제가 되었다. 그러나 그의 곁에는 여전히 처음 그 지옥의 문을 함께 열었던 그의 킹메이커가 든든히 서 있다. 앞으로 그가 걸어갈 길 위에도 수많은 도전과 시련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 그는 두렵지 않다. 세상 가장 깊은 지옥에서도 서로의 손을 놓지 않았던 두 사람이기에 앞으로의 어떤 시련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강문경의 미운 우리 새끼 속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인간관계의 가장 위대한 가치인 믿음과 사랑이 얼마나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신화다. 그들의 비밀 데이트는 계속될 것이며 두 남자가 함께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